얼마 전 티비에서 온 가족이 세계 일주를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낯선 이국 땅에서 웃음 섞인 대화를 나누는 그 오붓한 시간들이 참 부러웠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쉬운 일처럼 보여도 현실 속 우리에게는 얼마나 큰 축복인지 다시금 깨닫습니다. 그 화면을 멍하니 보며 지난 세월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살아온 여정을 반추하니 마음 한구석에 서려 있는 한이 참 많았습니다. 남편과 저는 지향점이 달랐고 서로에게 맞추는 일은 고단했습니다. 자식이 있기에 감정만을 내세울 수 없어 그저 견디고 인내하며 지켜온 세월이었습니다. 이제 와 생각해보면 그 무조건적인 인내가 모두에게 올바른 답이었을까 하는 의구심이 가슴을 먹먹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자신이 가진 인식의 범주 안에서만 생각하고 판단합니다. 저 역시 그 좁은 시야를 넓히고 삶의 이유를 알고자 명리학 공부를 시작한 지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 명리는 단순한 미신이 아닌 우주의 기운과 인간의 성정이 어우러지는 학문이었습니다. 공부를 하며 깨달은 가장 큰 위안은 그 사람이 나빠서가 아니라 단지 나와 맞지 않았을 뿐이라는 사실입니다. 타인과는 잘 어우러질 수 있는 기운이 나와 만나 상충했을 뿐이라는 궁합의 원리를 보았습니다. 결혼 전 젊은 사람들에게 이 학문적 조언이 얼마나 절실히 필요한지 통감합니다. 나도 저 티비 속 가족처럼 화합하며 살 수 있었을 텐데 라는 복잡한 마음이 올라오는 것은 아마도 그 긴 세월 동안 제가 쏟아부은 노력에 대한 아쉬움일 것입니다. 마음의 소용돌이를 잠재우기 위해 저는 오래전부터 다짐했던 실행을 위해 버스에 몸을 실었습니다. 목적지는 드넓은 바다가 기다리는 속초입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풍경들을 보며 오늘이 정사일임을 떠올립니다. 불처럼 뜨겁게 타오르는 세상의 기운 속에서 제 사주의 물기운은 자꾸만 깊은 내면으로 침잠하려 합니다. 속초의 바다는 모든 것을 품어줄 수 있을 만큼 깊고 넓습니다. 제가 가진 답답한 마음의 찌꺼기들을 그 파도에 다 내어주려 합니다. 그리고 바다가 가진 그 광활하고 유연한 마음을 대신 받아오려 합니다. 이는 단순히 과거를 잊기 위함이 아닙니다. 앞으로 살아갈 날들에 있어 치우침 없이 균형을 맞추기 위한 의식입니다. 저는 이제 누군가의 삶을 판단하는 이가 아닌 그들의 삶의 균형을 맞춰주는 조력자로서의 길을 가고자 합니다. 명리학이라는 도구를 통해 타인의 아픔을 이해하고 저와 같은 한을 겪지 않도록 돕는 등불이 되고 싶습니다. 인생의 파도는 멈추지 않겠지만 그 파도를 타는 법을 안다면 더는 휩쓸리지 않을 것입니다. 속초 바다를 마주하고 돌아오는 길에는 서글픔보다는 단단한 평온함이 제 가슴에 자리 잡기를 소망합니다. 고통스러웠던 과거조차 명리라는 그릇에 담으면 귀한 걸음이 됨을 믿으며 저는 오늘 다시 한번 나 자신과 화해를 시도합니다.